사실 저는 처음 이제 제의가 들어왔을 때 어, 기분이 굉장히 나빴습니다. 네, 내가 발연기를 하고 있나? 네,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 근데 약간 기획안이 조금 뭐 수정됐다는 얘기를 좀 듣고, 사실 배우들이 게을러요. 되게 게으르신 분들이 많은데 주변에 저도 좀 약간 그 축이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이번에 한번 채찍질을 해볼까 싶은 마음에 참여를 하게 되었고요. 어, 살짝 채찍질 하려다가 지금 몽둥이로 얻어맞고 있는 느낌이 살짝 들긴 하는데요. 예, 굉장히 힘들지만 재밌고 뭔가 재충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박두식 씨였고 장수원 씨께서도 아까 말씀이 출연 의도였을까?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 아니면
누가 들으면 내가 때린 줄 알잖아.
그리고 모든 배우가 다 게으르진 않아.
되게 아, 예, 맞습니다. 예.
맞아.
대, <laughs> 여기 아니신 두 분 계십니다.
어 예.
<laughs>
예. 어떻게 보면 큰 말실수를 좀 하신 것 같은데 실제로 폭력이 오간 건 아니죠?
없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
tvN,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 tvN.